복소수 최고난도 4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볼게요. 문제 보시면 조건식에 Z3승이라는 어떤 조건을 주어지고, 그죠? 물어보는 질문식 보니까 엄청나게 복잡해, 그죠? 자, 그러면 조건식을 질문식에 연결을 시켜야 되는데 이와 같이 복잡한 다항식꼴 주어졌을 때 제가 개념 파트에 설명드렸죠. 자, 개념 몇 강이었죠? 7강이죠. 개념 7강에 보면 이와 같은 이러한 문제는 두 가지 방법으로 푼다. 그죠? 1번과 2번. 그럼 1번 일반적으로는 어떻게 풀겠어요? 자, Z를 찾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소위 얘기하면 근을 구하는 거야. 즉, Z는 A 플러스 BI를 이용해서 됐어요? Z를 구한 다음에 이 Z를 여기다 대입해야 안 돼? 대입해서 구하는 거야. 그러면 이게 일반적인 방법으로 풀려면 이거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두 번째 방법으로 시험 문제를 잘 내겠죠. 두 번째는 주어지는 여러분들 조건식이 근을 주어질 수 있어. 소위 얘기하면 Z는 뭐 2분의 1 플러스 루트 뭐 3i 이렇게 근을 주어질 수 있거나 또는 식을 주어져. 뭐 빼기 1은 뭐 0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식을 주어져. 플러스 10이라 해야 되겠네. 됐어요? 그럼 식을 주어지고 엄청난 큰 다항식 뭐 20승 플러스 쫙 주어져. 뭐 Z의 11승분의 이렇게 주어진다는 얘기야. 자, 그럴 때 제가 어떻게 하라 그랬어? 아니, 이렇게 주어지면 이렇게 갖다 대입해갖고 답 나오면 엄청나게 좋겠죠. 그럼 뭐 이게 뭐 방정식이지, 그죠? 근데 이게 안 된다는 얘기야. 안 되다 보니까 자, 근을 주어지면 여러분들 이걸 뭐로 바꿔야 돼? 식을 바꿔야 돼. 또 이 식도 안 돼. 안 되면 또 등식의 성질을 적용해서 조금 차수가 높은, 그죠? 높은 차수에 또 식을 또 만들어내야 돼. 그러면서 여러분들 자꾸 여기에 연결시켜서 마지막에는 뭐 할 수 있게끔, 대입을 할 수 있게끔 가야 되는 거야. 됐어요? 요 방법 쓰는 거에 대해서 거기에 개념도 잘 나와 있지만 문제에서도 연습했어요. 자, 그럼 요거 한번 써보자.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이렇게 딱 주어지고 이렇게 돼 있죠. 그럼 기가 막히게 맞춰놨어요. 여러분들 만약에 이게 만약에 요거 값이 만약에 5다. 막 만들어놨다. 그럼 수학적 의미가 없어요. 가서 이거 직접 계산해 가면서 일일이 계산해야 되는 거야. 수학이라는 건 뭐예요, 이거? 틀이야. 틀에 맞게끔 있죠. 사고, 그죠? 사고를 할 수 있느냐, 그거거든. 그럼 나는 요 틀과 요 틀이 있어. 맞아, 안 맞아? 안 맞아요, 틀이. 안 맞기 때문에 아까 전에 주어진 식이 만족을 못해. 이거 여러분들 여기는 어떻게 해볼 만해. 근데 여기에 제곱이 있어요. 제곱과 여기 1승이 있어. 요건 어떻게 해결하려면 해결하기 힘들죠.
그죠? 여기다 곱해야 되면 막 통분돼 이거 너무 복잡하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식이 안 맞으니까 자, 보세요. Z의 3승, 그죠? 자, 플러스 1은 I 이렇게 놓고 요 식을 바꾸자. 바꿀 수 있는 거는 등식이니까 등식의 성질밖에 없어. 제곱을 해보자. 제곱을 하면 어떻게 해? Z의 6승 됐어요? 플러스 2Z의 얼마? 3승 플러스 1은 여기 보세요. 여기 제곱하니까 마이너스 1이죠. 됐어요? 그럼 정리해볼까요? 딱. 자, Z의 몇 승? 6승 플러스 2Z의 몇 승? 3승 플러스 2는 얼마다? 0이다. 여기까지 됐어? 안 됐어? 됐죠? 자, 여기 이해 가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놈을 얻다가 여기다가 연결을 한번 시켜보자. 아까 전에 요거 갖다 연결시키려니까 너무 피곤해서 연결 한번 시켜보자. 자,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아, 연결을 금방 시킬 수 있어요. 여기 Z의 3승으로 나눠보세요. 돼요? Z 3승으로 나누니까 여기는 얼마야? Z 3승이야. 요거는 플러스 Z의 3승분의 얼마? 2야. 요거는 플러스 2 이퀄 0이죠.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내가 여기서 요구하는 요거 있죠. 요거를 해결할 수 있던 거야. 요거. 분수 형태가 아까 전에 다루기 힘들다 그랬죠. 요거를 해결할 수 있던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전에 여기 보세요. 기가 막히고 맞춰놨죠. 그죠? 자, 여기 이해 가야 안 가요? 이해 가죠? 자, 그럼 얘를 쓰려면 얘랑 써야 되겠네? 그러면 하나를 해볼게요. 요거 세 개 중에 하나를 여기로 옮겨주는 거야. 그럼 다시 써볼게요. Z의 몇 승? 6승 플러스 Z의 몇 승? 4승 플러스 2Z의 몇 승? 3승 플러스 2Z야. 자, 됐어요? 플러스 Z의 제곱분의 2. 아까 전에 하나 Z를 빼냈어요. Z의 3승 하나 빼냈어. 플러스 Z의 3승분의 2. 됐어요? 요거야. 근데 요걸 내가 구할 수 있잖아. 요 값이 얼마야? 요 값이 여러분들. 마이너스 2야. 됐죠? 그럼 얘를 구하면 또 쓸 수 있는 거 여기 한번 보세요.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 요걸 한번 볼까요? 요걸 보면 요건 어떻게 돼요? Z의 얼마? 제곱분의 되죠?
자, 요거 정리하면 2z의 얼마? 3승 플러스 2 여기까지 돼야 안 돼? 여기까지 되죠. 자, 그러면 왜냐면 이게 다 이렇게 쓸 수 있게끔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문제가 되면 이거는 보세요. 어디 있어요? 요거랑 똑같죠. 그러니까 요 위에 있는 놈이 뭐가 되는 거야? 이거 마이너스 z의 6승이 되는 거야. 그럼 이거 계산하면 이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z 2승이니까 마이너스 z의 몇 승이 되는 거야? 4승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걸 딱 계산하니까 요거는 마이너스 2로 나왔고 요거는 얼마로 가는 거야? 마이너스 4, z죠. z의 몇 승이 돼? 4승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알고 보니까 요 놈과 요 놈 어떻게 돼? 없어지죠. 됐어요? 그러면 여기 보세요. Z의 몇 승? 6승에 요거 그대로 내려올게. 요건 얼마? 플러스 2z의 3승이야. 이것도 어디서 많이 봤어? 요거죠, 이제 요거. 그죠? 넘어가니까 이 값은 얼마? 요게 마이너스 2가 되겠네. 그러니까 요거 두 놈을 합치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돼야 안 돼? 되죠. 요거 이해 갔죠? 그러면 여기는 아까 전에 요거랑 요거 둘이 사라졌어? 안 사라졌지? 남는 거 여기밖에 없네. 또 뭐가 있어? 마이너스 2가 있죠. 그래서 얼마다? 마이너스 4다. 돼야 안 돼요? 그래서 뭐 하면 돼? 요거 잡으면 끝이겠죠. 그래서 제가 개념 7강에서 다룬 게 뭐예요? 복소수 다항식. 복소수 다항식은 별거 없어요. 이렇게 지저분하고 복잡한 애들을 주어지는 식 갖고 어떻게 다뤄야 될 건가, 그 방법이 있죠. 그 방법을 여기다 이렇게 제공하면 기가 막히게 요런 가정을 겪어서 진짜 쉽게 답을 어떻게 마이너스 4를 끄잡아낼 수가 있겠죠.